자, 우선 16번 설명하기 전에 이거 한번 알아두세요. 자, 이름이 있습니다. 이게 교란순열이라는 건데 아마 문제로서는 한번 봤을 거야. 교란순열. 고등학교 뭐 책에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알아두면 편합니다. 뭐냐면 이런 문제. 학생들 4명이 있다. 4명에게 자기 자신의 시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시험지를 주는 방법, 배부하는 방법, 또는 자기 자리에 앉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자리에 앉는 방법. 맞지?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경우 여기에 A 자리, 여기 B 자리, 여기 C 자리, 여기 D 자리가 있다. 그럼 자기 자리에 앉으면 안 돼. 그러면 우선은 여기에 B가 왔을 때 여기에 올 수 있는 것은 C, 여기가 D가 됩니다. B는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C가 왔을 때 여기에 올 수 있는 것은 A와 그 다음 여기에 B는 썼고, 그 다음에 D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A 오면 A, B, C, 그 다음에 D. 안 되지, 맞지? 여기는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D, 그 다음에 여기에 C 이렇게 오고, 그 다음 여기에 D가 왔을 때 여기에 B가 오고 A가 오고, 그 다음 여기는 A, B, C, C 빠졌다, 맞지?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 잘못했네. 여기 A가 올 수도 있지, 맞지? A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 왜냐면 한 사람당 3개씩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 A가 오게 되면 여기가 D, C 이렇게 된다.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에 D가 오게 되면 여기에 A, C 이렇게 세 가지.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에 C를 시작으로 해도 세 가지가 나옵니다. 한번 해봐. 여기도 세 가지가 나오고 얘가 D로 시작해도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총 9가지가 나오는데, 자, 얘는 항상 9가지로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외워버리라고. 자주 나오는 거니까. 뭐냐면 4명이 자기 자리에 앉을 경우의 수는 9가지입니다. 됐지? 이걸 알아두면, 왜냐면 매번 이거 하다면, 선생님도 방금 이렇게 실수했는데 하다 보면 되게 좀 귀찮거든. 귀찮아가지고. 그래서 9가지. 그러면 3명은 안 나와. 너무 쉽기 때문에 3명은 잘 안 나와. 그 다음에 5명도 잘 안 나와. 5명을 자기 자리에 안 앉는 방법, 이거 이대로 하면 총 44가지, 44가지인가 나오거든. 그래서 너무 많아. 그래서 일반적인 시험 시간에서 44가지를 우리가 적어서 외우지 않는 이상은 적어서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 9가지, 4명을 자기 자리에 앉히지 않는 방법. 알겠지? 그래서 이게 교란순열이라는 게 있습니다. 식도 있긴 한데 식은 좀 너무 복잡해서 굳이 외울 필요는 없고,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다. 됐지? 자, 그러면 이 문제가 얘가 이제 들어가 있는 문제라서, 자, 보세요. 우선은 4개의 노선이 있다. 여기 1번 노선, 2번, 3번, 4번이라고 하자. 자, 문제가 뭐냐면 ABC가 각각 P에서 출발해서 서로 다른 노선의 버스를 이용해서 Q까지 간다. 갔다가 돌아올 때는 각각 갈 때와 올 때의 버스를 이용한 노선이 다르다고 했잖아, 맞지? 자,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A가 1번 노선을 갔다, 그 다음에 B가 2번 노선을 갔다, C가 3번을 갔다, D가 4번을 갔다. 이렇게 가정했을 때 A는 올 때, 얘가 갈 때입니다. 그러면 올 때는 A는 1번 노선을 가면 안 되지, 맞지? 이게 바로 뭐야? 방금 했던 그거지, 맞지? A는 1번을 가면 안 되고 그러면 2번이 갔다. 맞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얘가 총 9가지 나온다고. 근데 학교 시험에서 이걸 9가지 일일이 다 적고 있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거야. 그래서 아, 여기 이런 경우는 9가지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얘는 A가 꼭 1번으로 시작하라는 법은 없지, 맞지? A가 선택할 수 있는 건 4개 있습니다. 그 다음 B도 4개. 그래서 A, B, C가 처음에 선택할 수 있는 게 갈 때 선택할 수 있는 게 4팩이지, 맞지? 됐습니까? A도 4개, 그 다음에 4, 3, 2, 1 이렇게. 그래서 4팩이랑 9를 곱해버리면 답이 나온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좀 빨리 풀어야 돼. 그럼 4팩은 24에 9를 곱하면 답은 216.